네, 오늘 제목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는 제목으로 아모스서 7장 10절에서 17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국이 참 어수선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는 말씀에 깨어서 잘 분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오늘 본문은 거짓의 사람 아마샤와 참 사람 아모스를 대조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 전체 줄거리를 살펴보면은 전 단락까지 아모스는 총 5가지의 환상에 대해 예언하고 있는데, 오늘 본문은 그 중에 세 번째 환상을 말하고 네 번째 환상에 들어가기 전에 세상과 결탁하고 여호와께 돌아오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첫째로 깨어 근신하라. 깨어 근신하라. 1절부터 보면은 10절부터 보면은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나이다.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겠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나겠다 하나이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10절에 때에 그랬는데 그 때는 어떠한 때이었다는 것입니까? 계속해서 아모스가 이스라엘의 멸망에 대해 예언하고 있을 때라는 말입니다. 전 단락을 보면은 세 번째 환상, 다림줄의 환상을 하나님께서 아모스에게 보여주시죠. 그리고 이스라엘의 상황이 그렇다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다림줄은 무엇입니까? 건물을 지을 때 수직을 잡는 추입니다. 그런데 그 추로 재어보니 건물이 기울어졌다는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상황이 아주 기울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건물이 올라갈수록 무너지는 것은 필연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북이스라엘의 죄를 간과하지 않으시고 멸망하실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9절의 말미에 보면은 내가 일어나 칼로 여로보암의 집을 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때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때에 베델의 제사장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스라엘 족속 중에 아모스가 왕을 모반하나니 그 모든 말을 이 땅이 견딜 수 없다는 것입니다. 베델은 북이스라엘의 성소이죠. 아마샤는 거기에 제사장이면 대제사장쯤 될 것입니다. 아마샤가 이스라엘의 왕 여로보암에게 그랬는데, 여로보암 왕 2세이지요. 아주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번성했을 때라는 것입니다. 그때에 아모스가 왕을 배반하여 모반한다는 것입니다. 반역을 꾀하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백성들의 마음을 흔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견딜 수 없이 힘들다는 것입니다. 곤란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아모스가 말하기를 여로보암은 칼에 죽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 땅에서 떠날 것이다 라고 말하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실제적으로는 그랬습니까? 9절에 보면은 여로보암의 집을 칠 것이라고 했고, 그리고 전 단락을 보면은 북이스라엘을 칠 것이라고 나라에 대해 예언하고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은 여로보암이 칼에 죽는다고 말하면서 왕을 모반하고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왕이 어떻게 생각하겠습니까? 왕 자신을 죽이려고 모반한다고 생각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갈 것이라고 말한 것은 맞는 말이지요. 이렇게 거짓의 사람들은 전부를 다 부정하지 않고 교묘하게 한 부분을 떼어서 왜곡시켜서 비슷하게 말하고 결국에 가서는 끝이 다르게 결론이 맺어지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단의 특징입니다. 이단은 우리와 같은 성경을 사용한다고 하면서 교묘하게 끝을 다르게 해석하게 해서 가라지를 낸다는 것입니다. 벼는 추수 때가 되면은 알곡을 내지만 가라지는 추수 때에 머리를 들고 꽃을 피우죠. 열매가 없다는 것입니다. 이렇듯 가라지는 교묘하게 사람들을 현혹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가라지는 누구입니까?
대제사장 아마샤입니다. 그는 경제적 정치적으로 안정된 나라에서, 풍요의 나라에서 정권에 빌붙어서 사는 종교 지도자입니다. 그래서 바르게 말하는 사람을 제거하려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깨달아야 할 것은 우리가 진리를 말하고 믿음을 말하고 신앙생활을 말하면 반드시 악한 사탄의 역사가 뒤따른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역을 방해하기 위함입니다. 자칫 회개하게 되면은 자신의 종인 사탄의 졸개들을 빼앗기기 때문에 반드시 방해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은 그렇게 외골수적으로 예수를 믿으면 안 돼. 적당히 믿어야 돼. 예수 믿으면 밥이 나오냐 빵이 나오냐. 이렇게 진리를 왜곡한다는 것입니다. 실리를 추구하게 한다는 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깨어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말씀의 기준에 의거해서 우리를 비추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12절 아마샤가 또 아모스에게 이르되 선견자야, 너는 유다 땅으로 도망하여 가서 거기에서나 떡을 먹으며 거기에서나 예언하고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 이는 왕의 성소요 나라의 궁궐임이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너는 거짓 선지자로서 여기에서 예언해주고 밥 빌어 먹지 말고 내 나라 남유다에 가서나 살아라. 이렇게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 북이스라엘의 부자 나라에 와서 굳이 그렇게 밥 벌어먹고 살려고 거짓 예언하고 다니냐, 이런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한간 농부와 목자인 내가 말해도 먹히지 않는 빛과 번쩍한 제사를 신실하게 지내고 있는 신전이고 궁궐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는 베델에서 예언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철저히 정치에 부역하여 먹고 사는 종교 지도자입니다. 기득권을 유지하려는 세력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세상에 기대어 적당히 타협하여 먹고 살려고 하지는 않습니까? 사탄의 속삭임에 부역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깨어 근신하여 단호히 물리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소명의식을 갖자. 소명의식을 갖자. 14절부터 보면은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선지자가 아니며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라 나는 목자요 뽕나무를 재배하는 자로서 양떼를 따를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대답하는 장면이지요. 나는 선지자도 아니고 선지자의 아들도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정규 선지자 교육을 받은 사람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요즘 말로 보면은 신학교에서 정규 교육을 받은 목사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양떼를 기르는 목자이고 뽕나무를 재배하는 농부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왜 아모스가 이 말을 하냐면 나는 사역을 해서 돈 벌려고 생계 유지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나 먹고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거짓 예언을 해서 생계를 유지하려고 한다거나 무슨 영화를 얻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 이 말을 한 것입니다. 다만 내가 이러한 예언을 하는 것은 15절 양떼를 따를 때에 목축하고 있을 때에 여호와께서 나를 데려다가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기를 가서 내 백성 이스라엘에게 예언하라 하셨나니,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아모스에 대한 소명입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입니다. 내 자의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부르셔서 이 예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한 가지 알고 넘어가야 할 것이 무엇일까요? 소명의식입니다. 소명의식. 하나님의 일을 하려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려면, 크리스찬으로 살려면 반드시 이러한 소명의식이 있어야 한다는 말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흔들리기 때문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나를 부르셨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시시각각 달라지는 환경 속에서 흔들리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흔들립니까? 꼭 내가 주의 사명을 감당하고 살 필요가 있을까? 다른 사람들도 대충 타협하며 살아가는데 대충 살면 안 될까? 그리고 사명자는 목사로 부름받은 특별한 사람이라는 것이지 나는 특별한 부르심도 없는데 일반 사람인데 신앙생활에 그렇게 올인한 필요가 있을까? 이러한 생각에 흔들리게 되며 타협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살려고 다짐하는 사람들에게는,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이 반드시 지금 이 순간도 앞으로도 함께하고 계시고 함께 하실 것이다라는 확신을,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이런 부르심이 있는 사람은, 소명의식을 가진 사람은 하나님이 부르셨기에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확실한 믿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러한 확신이 있으십니까? 없으시면 우리의 소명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면서 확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확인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으로 확신으로 인도될 때에 즉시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사탄은 생각만 하고 있는 우리에게 길가에 뿌려진 씨앗처럼 그 생각을 훔쳐갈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즉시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경고를 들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들어야 할 것입니다. 혹시 지금 어려운 가운데 있으십니까? 아니면 심히 평화롭고 풍요한 가운데 있으십니까? 그럴수록 그 속의 이면에 누가 주인 노릇을 하고 있는가를 살펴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인인가? 내가 나의 주인인가를 늘 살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할 것입니다. 이러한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셋째로 말씀대로 된다. 말씀대로 된다. 16절부터 보면은 이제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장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아모스가 아마샤에게 경고합니다. 너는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니라. 네가 이르기를 이스라엘에 대하여 예언하지 말며 이삭의 집을 향하여 경고하지 말라 하므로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기를 네 아내는 성읍 가운데서 장녀가 될 것이요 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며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요 이스라엘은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대조하고 있습니다. 너는 말하지 말라고 하지만 여호와께서는 오히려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가 순종하지 아니하면 이렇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네 아내는, 아마샤 네 아내는 장녀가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앗수르에 붙잡혀 여러 사람들에게 융관을 당할 것이라는 것입니다. 대제사장의 아내가 그렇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아주 처참한 상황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부정하고 왜곡되게 말하는 사람은 그 개인에게 그 반역한 행위대로 보응하신다는 것입니다. 무서운 하나님이십니다. 자녀들은 칼에 엎드러지며 네 땅은 측량하여 나누어질 것이고 너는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녀가 아비가 보는 앞에서 칼에 죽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가지고 있는 재산은 다 나누어져 버릴 것이고 결국 너는 그 더러운 땅에서 죽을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개인뿐만이 아니라 나라도, 이스라엘도 반드시 사로잡혀 그의 땅에서 떠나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사로잡혀 포로로 가게 될 것이라는 것입니다. 처참한 저주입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말씀대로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십니까? 온전히 말씀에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과정에 반드시 사탄이 방해를 할 것입니다. 그러나 꿋꿋이 믿음을 가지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렇지 않으면 반드시 말씀대로 필멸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두려운 하나님이심을 늘 기억하며 깨어 근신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회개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야 천국에 가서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복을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고 날마다 예수 안에 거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여호와의 말씀을 들을지어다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여호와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 늘 깨어서 근신하게 하시고 사탄을 대적하게 하시며 부르심을 확인하여 소명의식을 갖게 하시고 반드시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늘 순간순간 목도하는 기쁨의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